식물교실 일 식물이란? 안녕하세요. 가야의 꽃 이야기입니다. 오늘부터 식물교실 이야기를 시작합니다. 꽃 이야기를 하기 전에 아주 기본적인 질문부터 하고 싶었습니다. 식물이란 무엇일까요? 식물은 지구상의 생명체를 분류할 때 동물, 식물, 균류 가운데 하나로 나뉘는 존재입니다. 세포벽을 가지고 있고 엽록소를 지녀 광합성을 하며 스스로 양분을 만들어 살아갑니다. 이동하지 않고 한자리에 뿌리를 두고 살아가며 빛과 물, 공기와 토양과 직접 맞닿아 생존합니다. 이 정의는 조금 딱딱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식물을 이해하는 가장 정확한 출발점이기도 합니다. 식물은 생태계에서 가장 첫 번째 생산자입니다. 식물이 빛 에너지를 생명 에너지로 바꾸지 않았다면 동물도 인간도 존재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. 우리가 숨쉬는 산소, 먹는 곡식과 열매, 입는 옷의 섬유, 집을 짓는 나무까지 모두 식물에서 시작됩니다. 식물은 늘 배경에 있었지만 사실은 생명의 무대 그 자체였습니다. 국립수목원 식물자원 정보에서는 식물을 정의한 뒤 곧바로 식물의 기원을 이야기합니다. 이는 식물을 단순한 장식이나 소재가 아니라 지구 생명의 역사 속에 놓인 존재로 바라보기 때문입니다. 자생식물, 외래식물, 품종이라는 말도 모두 이 정의 위에서만 의미를 가집니다. 식물이 먼저 무엇인지 이해해야 그 다음 이야기가 가능해집니다. 오늘은 화려한 꽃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다. 대신 앞으로 이어질 모든 꽃 이야기가 다시 돌아와야 할 자리, 그 첫 질문을 꺼내보았습니다. 식물은 움직이지 않음으로써 세상을 지탱해 온 생명입니다. 그리고 우리는 그 곁에서 살아온 존재입니다. 오늘은 식물이란 무엇인가를 함께 살펴봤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식물은 언제 어디서 시작되었는지, 식물의 기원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. 숲에서 시작된 식물의 아주 긴 여정을 함께 따라가 보겠습니다. 가야의 꽃 이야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